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마솔루션의 하늘입니다. 구월 이일 금요 방송입니다. 자, 구월 첫 주, 어, 명절 휴장이 지금 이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번 주, 다음 주, 어, 상당히 중요한 그런 경마 주간이 되겠는데요. 어, 일단 제가 최근 이 주간의 금요 경마 조금 흐름 자체가 재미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이번 주는 다릅니다. 명절을 앞두고 지금 제대로 준비하고 있는 마필들이 상당히 많고요. 내용 좋은 마필들이 많이 접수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와 다음 주 금요 경마, 부산 경마는 뭐 서울 경마 못지않은 아주 재미있는 흐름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메모지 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월 이일 금요 일경주입니다. 자, 첫 경주 신예마들 데뷔전을 맞이하는 마필들이 대부분입니다. 실전 경험이 있는 마필도 있습니다만 대부분의 마필들이 이제 데뷔전을 맞이하는 신예들인데요. 그 가운데 압도적인 인기를 모을 마필이 일 번 퀸스퀸입니다. 뭐 최단거리에 그리고 일 번 게이트 출발지 이점을 안고 있기 때문에 퀸스퀸 일단 주행검사 내용 그리고 새벽 훈련 시에 뭐 외산마 트리플 축제와 병합을 하면서도 오히려 우세한 탄력을 보일 정도로 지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많은 인기를 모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이 데뷔전을 맞이하는 신마가 압도적인 인기를 모을 경우에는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망아지들이거든요. 어디로 튈지 모르는 망아지들, 그리고 실전 경험 이런 게 부족하기 때문에 자칫 실전에서 뭐 모래를 맞는다거나 아, 또는 어, 몸싸움을 좀 심하게 한다거나 이렇게 될 경우에 의외로 부진한 결과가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퀸스퀸, 아, 과도한 믿음을 주는 것은 첫 경주에 좀 위험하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아무리 뭐 최단거리에 일 번 게이트 여건 좋고 순발력도 있고 스피드도 있다 하더라도 저는 개인적으로 요번 경주 이 퀸스퀸을 뭐 맥시멈 본전 방어 정도 딱 해놓고, 어, 한번 첫 경주부터 배당을 한번 노려봤으면 좋겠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현장 추천 경주까지 지금 고려를 하고 있는데요. 자, 그 대상은 뭐 이번 환희의 바람도 일단, 어, 나름 가능성을 보이고 있는 마필입니다만 요 마필은 한두 번 더 경험이 좀 필요하겠고요. 자, 오 번 담양태양부터 좀 주의를 해야 됩니다. 단독 선행으로 레이스를 주도할 수 있는 마필이죠. 자, 육 번 남양퀸, 걸음을 좀 많이 아껴놓은 마필이에요. 칠 번 모닝파크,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이번 경주 앞선 공략 가능하고 뭐 데뷔전 기록 자체도 아주 호기록입니다. 아, 강자를 만나서 순위권으로 좀 밀리긴 했습니다만 내용 자체는 상당히 좋아요. 아, 팔 번 하이스펙, 주행검사 내용보다 새벽 훈련을 통해서 걸음이 확 달라진 마필, 좋아진 마필 바로 팔 번 하이스펙입니다. 자, 그리고 무서운 마방에 유현명, 마, 유현명 기수가 고삐를 잡고 있는 포나인즈까지. 자, 이렇게 일 번 퀸스퀸을 위협할 수 있는 도전 세력들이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첫 경주 너무 과도한 믿음을 퀸스퀸에게 주는 것보다는 제가 거론해드렸던 자, 오, 육, 칠, 팔, 십 요런 마필들을 가볍게 한번 노리면서 들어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조금 더 내용을 확보하고요. 이번 첫 경주 어, 일단 현장 내용 확보해가지고 제가 공략 강도로 한번 올려드릴 예정이에요. 현장에서 개인적으로는 뭐 칠 번 모닝파크나 또는 육 번 남양퀸, 어, 십 번 포나인즈 요 삼 두 쪽에 조금 더 기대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금요 이경주입니다. 국내산 육군 천이백 미터 십사 도의 마필 열네 마리가 출전합니다. 게이트 꽉 채우고 나오는데요. 자, 금요 첫 번째 승부처입니다. 금요 첫 번째 승부처. 일단 축은 있습니다. 이번 이경주 구 번 가속 에이스입니다. 가속 에이스. 가속 에이스가 직전 데뷔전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만 상대가 좀 강했다라는 점을 감안할 때 이 정도 편성이라면 입상의 한 자리는 무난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여기서 자금을 좀 확보해야 됩니다. 금요경마 어, 후반부에 때릴 만한 레이스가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오전장 잘 풀어가고 자금을 좀 확보해야 되는데요. 자, 첫 번째 승부처에서 구 번 가속 에이스에 붙여먹기 깔끔하게 정리하면서 자금을 좀 확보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요 삼 경주입니다. 국내산 육군 천삼백 미터 열두 마리가 출전합니다. 어, 뚜렷한 강축은 없습니다만 삼 파전 구도로 좀 압축이 된다라는 그런 판단입니다. 일 번 그레이트 펄, 설동복 기수가 고삐를 잡고 있는데요. 어, 현군에서 입상의 전적이 한 번 있죠. 어, 주폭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당당한 체격 조건에서 나오는 주폭 파워, 여기에 강점을 지니고 있는 그레이트 펄인데 어, 재검을 받고 출전하면서 그레이트 펄이 뭐 한결 더 경쾌해진 걸음이다라는 내용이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 그레이트 펄 일단 기본적인 공략 대상이고요. 자, 칠 번 페르난도, 유현명 기수가 고삐를 잡고 있습니다. 페르난도도 최근 이제 해당 거리인 천삼백에서 순위권을 넘나들면서 좀 아쉬움을 주고 있는데요. 해당 거리에서 입상의 전적이 있습니다. 그런 만큼 어, 이 정도 편성 여건이라면 페르난도 입상권 전력이 손색이 없습니다. 구 번 바로가, 자, 임성실 기수가 고삐를 잡고 있는 바로가, 바로가는 천 미터 단거리에서 입상을 하고 해당 거리에 대한 어, 입상 전적은 없습니다만 어, 충분히 어, 직전 경주 어, 그리고 최근 두 번의 경주 천삼백 미터 적응을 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어, 나름 강자들 틈에서도 경쟁력 있는 흐름을 보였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 가장 유력한 입상 후보로 손색이 없습니다. 그 외에 오 번 이기쁨 그대로라든지 또는 뭐 이 번 승리 정성, 어, 삼 번 금태 요런 마필들이 나름의 가능성을 보이겠습니다. 외곽에 있는 십이 번 고요한 질주도 있고요. 나름의 가능성을 보이면서 어, 인기를 조금씩 분산하겠습니다만 어, 기본적으로 이번 경주는 삼 파전 구도, 어, 구 번 바로가, 그리고 일 번 그레이트 펄, 칠 번 페르난도 요 안에서 마무리될 확률이 크기 때문에 요 삼 두를 중심으로 가볍게 풀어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금요 사경주입니다. 국내산 육 등급 천삼백 미터, 어, 열한 두에 한 마리 펼치는 레이스입니다. 자, 이번 경주, 어, 역시 뭐 강축은 아닙니다만 공략의 중심에 놓을 수 있는 마필 바로 팔 번 댄싱스타. 아, 정도윤 기수가 직전 이 마필하고 호흡을 맞춰서 앞선 공략, 선두권 장악하면서 좋은 결과를 끌어냈습니다. 이번 경주도 이제 선두권 장악에 나설 텐데 안쪽에 이제 댄싱스타의 순발력에 맞먹는 마필이 있기 때문에 뭐 선행을 쉽게 하지는 못할 거예요. 하지만 모래만 맞히지 않고 선행만 외곽에만 붙여놓는다면 굳이 선행이 아니어도 충분히 가능한 정도의 사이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선입력이 좋다는 얘기죠. 선입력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선행하지 않아도 됩니다. 따라서 댄싱스타가, 어, 일단 공략의 중심에 넣을 수 있는 입상의 한 자리는 유력한 마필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내측에 있는 마필 가운데 삼 번 룩앤미, 사토시 기수가 고삐를 잡고 있는 룩앤미. 자, 이 룩앤미란 마필이 실전 경험을 하면서, 어, 실전을 거치면서 걸음이 점차 좋아지고 있는데요. 뭐 직전 경주 외곽을 크게 돌고도 걸음의 여력이 있을 정도로, 어, 나름 뚝심, 어, 이러한 측면이 아주 돋보였던 마필입니다. 힘이 돋보이는 마필이에요. 출발지가 안쪽으로 좀 더 내려왔고 유리한 전개를 끌어갈 수 있다는 차원에서 자, 삼 번 룩앤미 요번에 주력할, 어, 주목해야 될 필요가 있겠고요. 자, 육 번 돌아온 가속도는 이제 보렐리 기수와 호흡이 잘 맞는 마필입니다. 보렐리 기수와 호흡을 한번 맞춰서 천삼백에서 입상을 해냈던 마필이거든요. 그런 만큼 이번에 적임기수 기성으로 역시, 어, 관심을 좀 가질 필요가 있겠습니다. 부담 중량이 조금 올라간 게 이제 좀 마음에 걸리긴 합니다만 힘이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뭐 충분히 극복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판단이고요. 자, 외곽에 있는 구 번 난다나라 이호식 기수, 이호식 기수가 고삐를 잡았는데요. 역시 감량 이점을 앞세워서 도전을 펼칠 것으로 예상되는 난다나라도 무시할 수 없고요. 자, 십 번 데스티니가 유현명 기수 고삐를 잡고 있는데, 어, 데스티니가 최근에 이제 걸음이 꾸준하게 오름세예요. 현군 입상 전적도 있고 인기를 많이 모을 텐데, 어, 이번에 부담 중량이 오십육까지 올라갔습니다. 어, 물론 뭐 더 무겁게 달고 있는 돌아온 가속도도 있습니다만 데스티니에게 오십육은 돌아온 가속도에게 오십육 점 오보다 더 힘겨워 보여요. 마체가 얇기 때문에 지금 사백이십 킬로그램대 체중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데스티니에게 오십육은 조금은 힘겨운 부담 중량이다. 요 마필은 제가 아예 그냥 삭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어, 배당판에서 어느 정도 좀 인기를 모을 마필인데, 어, 십 번 데스티니는 삭제! 삭제 공략 시 배제하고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히려 데스티니보다는 뭐 게이트 조건이 더 안 좋습니다만 십일 번 엔트웨이 킹 같은 경우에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뭐 체격 조건이 좀 받쳐주거든요. 체격 조건이 받쳐주고 요 마필 무빙 능력이 있어요. 무빙 능력이 있기 때문에 어 이번 경주 외곽입니다만 충분히 감아서 덮칠 수도 있고 참았다가 꾹 참았다가 한 발 쓰는 그런 전략, 요 마필이 이제 입상했을 때 어 탔던 그런 모습도 한번 충분히 가능하지 않나라는 판단입니다. 자, 이번 경주 팔 번 댄싱 스타를 공략의 중심에 놓고 풀어가되, 자, 십 번 데스티니는 잘라들었습니다. 삼 번 룩앤미, 어, 외곽에 있는 뭐 엔트웨이킨, 난다나라, 어, 육 번 돌아온 가속도, 이러한 마필들, 어, 압축이 좀 가능한 흐름인데요. 개인적으로는, 어, 사토시 기수가 고삐를 잡고 있는 룩앤미, 룩앤미, 룩앤미에 대한 기대감을 좀 높게 가져가 보고 싶은 경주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주 이경주입니다. 한라마 삼 등급 구백 미터 레이스 열두 개의 마필이 출전합니다. 제주 첫 번째 승부처입니다. 제주 첫 번째 승부처. 일단 관리마방에 마필이 나오는데요. 요 마필은 원래 구조에 있던 마필은 아니에요. 이제 일 조에서 옮겨온 마필이기 때문에 구조 마방에서도 마필의 특성 파악에 좀 시간이 필요한 것 같다. 아직 정확하게 이 마필에 대해서 판단을 못 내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번 경주 공략은 어 일단 좀 어 자제하자라는 분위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관리마방에 마필이 나왔습니다만 뒤로 한번 돌려놓고요. 자, 그 대신에 이번 경주를 노리고 들어갈 마필이 있습니다. 어, 일단 이번 캐조가 아니라 어, 노리고 들어갈 마필, 내용 좋은 마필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자, 제주 첫 번째 승부처로서 어, 배당 나옵니다. 환수 나옵니다. 입상 가능 마감하는 난타전이에요. 자, 제주 이경주 승부처로서 좋은 결과 한번 끌어내겠습니다. 금요 부산 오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 먼저 관심을 가질 마필 육 번 동방불패입니다. 어, 일단 이번 경주도 이제 강축은 아닙니다만 동방불패의 최근 어떤 경주력이라면 충분히 한번 노릴 만한 가치가 있다는 판단입니다. 지난번에 이 동방불패를 조금 더 믿지를 못해가지고 제가 축으로 놓고 내릴, 때린 마필은 따로 있어요. 여기에 빅뱅 비드는 배당으로 또 한번 엮어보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축마를 다른 마필 가져가는 바람에 이 구 번 사 번을 엮지 못해서 정말 아쉬웠거든요. 뭐 동방불패도 안고 갔고 빅뱅 비드도 노렸습니다만 아, 사구를 엮지 못하는 아, 그런 어, 아, 십 번 팔 번이었죠. 십 번 팔 번. 요 십 번 팔 번을 엮지 못하는 그러한 아쉬움이 있었는데, 어, 어쨌든 이 동방불패가, 어, 직전 경주 상당히 어려운 그러한 흐름이었습니다. 외곽을 돌면서도 끈기를 발휘하면서 뚝심을 발휘하면서 입상을 해냈는데요. 어, 이번 경주 거리도 이제 천이백이기 때문에 또한 편성을 감안한다면 지난번보다 강하다라고 생각되는 마필은 보이지 않습니다. 따라서 동방불패의 연투가 유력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내측에 있는 삼 번 미니미, 최상현 기수가 고삐를 잡고 있습니다. 미니미 순발력도 괜찮아요. 선입력이 갖추고 있고, 어, 최근에 레이스가 좀 꼬이는 가운데서도 좋은 걸음을 보였던 미니미가, 어, 일단은 뭐 출발지가 직전보다 내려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조금 더 깔끔한 전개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어, 공백이 있는 사 번 약속의 시간이라는 마필이 최영경 기수가 고삐를 잡고 있기 때문에 기수의 무게감은 좀 떨어집니다만 최영경 기수가 기승하는 마필들이 이제 말을 잘 만들어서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지금 이승을 거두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약속의 시간도 지금 주행검사 내용 상당히 좋고요. 훈련 시에 탄력도 아주 매섭기 때문에 조심할 필요가 있는 마필입니다. 자, 외곽에 있는 마필 가운데 이제 백만도리, 봉황의 꿈, 거위의 꿈, 요런 마필들이 이제 다 가능권인데, 어, 외곽에 있는 봉황의 꿈과 거위의 꿈, 요 두 마리, 꿈을 꾸고 있는 요 두 마필이 일단 게이트는 불리합니다만, 어, 나름 선입력이 있고 뚝심까지 겸비를 한 작전 구사 능력이 좋은 마필들이기 때문에 요 마필까지는 관심을 좀 가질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지난번에 강력한 우승 후보로 권해드렸던 슈퍼스위트는, 어, 요번에는 전반적으로 훈련량이 조금 줄어들었다라는 차원에서 뒤로 한번 돌리고 들어가겠습니다. 슈퍼스위트는 이 많은 인기를 모으겠습니다만 이번보다는 다음을 한번 기약하겠습니다. 자, 동방불패를 인정하는 가운데 뭐 삼 번 미니미, 뭐 사 번 약속의 시간, 외곽에 있는 봉황의 꿈, 거위의 꿈, 요런 마필들 위주로 좀 압축하면서 레이스를 한번 풀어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금요 부산 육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 국내산 오 등급 천삼백 미터 아홉 두의 앞말이 펼치는 경주입니다. 어, 전반적으로 강축은 아닙니다만 이번 경주 인기 마필들 간의 접전 구도가 예상되는 가운데, 어, 칠 번 슈퍼블레이드의 전력이 조금 우위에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직전 경주 입상을 해냈고요. 어, 이용호 기수가 고삐를 잡고 있는 가운데 부담 중량이 좀 증가하긴 했습니다만, 어, 전체적으로 이번 경주 뭐 마필들이 달고 있는 부담 중량이 다 비슷비슷해요. 암말 한정 경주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어, 슈퍼블레이드가 큰 어려움 없이 극복이 가능할 것으로 그렇게 전망이 됩니다. 자, 내측에 있는 이번 강호아이언, 어, 추입이 아주 좋은 마필인데, 어, 레이스 자체가 앞선에서 좀 버텨낼 확률이 큽니다. 앞선을 장악할 마필들이 끈기가 부족한 마필들이 아니기 때문에 강호아이언이 역전을 끌어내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역전을 끌어내려면, 어, 조금 더 자리를 잘 잡고 추입 타이밍을 한 템포 당겨야 되는데, 어, 그러한 결과, 어, 그러한 과정을 끌어내는 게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삼 번 팡팡 레전드입니다. 요 마필이 이제 선입력도 좋고 선두권에서 버텨낼 수 있는 전력이거든요. 제가 직전은 워낙에 이제 노리는 마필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요 팡팡 레전드를 한번 잘라내고 삭제하고 한번, 어, 공략을 권해드렸는데 요번에는 뭐 빼고 갈 만한 배짱이 없어요. 안고 가야 됩니다. 어, 사 번 슈퍼노바이지. 슈퍼노바이지가 최영경 기수를 기용을 했는데 요 마필 기승하기가 좀 까다로운 유형의 마필이기 때문에 최영경 기수가 몰아주기 쉽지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슈퍼노바이지는 배제를 한번 하겠습니다. 자, 오 번 적도의 화신은 일단 승군 적응력 좀 필요하고요. 육 번 베스트 퍼포머, 단독 선행으로 레이스를 주도할 수 있는 마필입니다. 이번 경주 이제 발빠른 마필들 몇 두 보이긴 합니다만 베스트 퍼포머가 제일 빨라요. 선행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단독 선행으로 레이스를 주도할 수 있는 베스트 퍼포머 기습 조심할 필요 있습니다. 자, 팔 번 데스타입니다. 어, 선두력도 있고 끈기도 있는 마필이에요. 이 마필 데뷔전 여유있게 우승을 거뒀는데 걸음 자체가 아주 좋았습니다. 다만, 어, 경주거리가 천삼백으로 이제 늘어났기 때문에 천 미터하고 천삼백은 이제 어린 마필들, 특히 암말들에게는, 어, 부담이 틀리거든요. 어, 상당한 부담입니다. 천삼백은. 그렇기 때문에, 어, 외곽으로 밀려있고 천삼백이고, 어, 데스타에게 그렇게 썩 좋은 여건은 아닙니다. 구 번 샤프킨즈입니다. 직전 경주 우승을 거두는 과정에서 나름 여유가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경주 일단은 뭐 게이트가 외곽으로 밀려 있습니다만 선입력에서 선입권에서 뚝심을 발휘할 수 있는 입상권 전력으로 손색이 없다라는 판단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칠 번 슈퍼블레이드의 근소한 우세를 한번 전망해 보고 싶은 그러한 경주로서 삼 번 팡팡 레전드가 일단 강력한 상대, 뭐 칠 번과 삼 번 두 마필 가운데 한두는 최소한 입상이 가능하다 이렇게 봅니다. 어, 칠 번과 삼 번, 칠 번과 삼 번 요 두 마필 가운데 최소한 한두는 입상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자, 육 번, 팔 번, 구 번 요런 마필들이 도전을 펼치는 구도가 되겠습니다.
금요 부산 칠 경주입니다. 자, 이번 칠 경주 메인입니다. 메인 금요 경마 하이라이트 승부처 주목해야 될 경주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번 메인 승부처인데요. 이강의 전력이 돋보이죠. 일 번 디바인 터치, 구 번 중앙여제, 일 번과 구 번, 구 번과 일 번 요 두 마필이 압도적인 그런 인기를 모으면서 최저배당을 형성합니다. 자, 이 최저배당 때리려고 한우리가 이 메인 승부를 잡았겠습니까? 최저배당 아닙니다. 최저배당 꺾입니다. 부러집니다. 자, 그 부러질 마필 한우리가 정확하게 타이밍을 잡아서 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최저배당 뚫고 들어올 마필 두 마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준비된 마필들, 내용 좋은 마필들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바로 칠 경주 부산 메인 승부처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요 팔 경주입니다. 국내산 사 등급 천삼백 미터 아홉 대 마필이 출전합니다. 자, 이번 사 등급 천삼백 미터 레이스는 어, 일단 인기 마필 간 접전 구도, 사 파전 구도죠. 딱 네 마리 싸움입니다. 삼 번 발키리, 육 번 소나타존, 칠 번 캐피탈 강자, 팔 번 끝판 부스터, 삼, 육, 칠, 팔 요 사 파전 구도입니다. 뭐 도전 세력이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오 번 삼일스타라든지 뭐 일 번 무비소나타, 어, 구 번 인디안 파크 이런 마필들이 가능성을 지니고 있습니다만, 어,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요 사두가 아, 일단 최근의 흐름, 기세, 훈련 상황 모든 면에서 다른 마필들보다 어, 반치수 이상 앞서 있기 때문에 어, 이번 경주는 어, 삼, 육, 칠, 팔 요 안에서 마무리될 확률이 상당히 큽니다. 자, 그 가운데서도 가장 많은 인기를 모을 마필이 이제 삼 번 발키리가 되겠죠. 브렐리 기수가 고삐를 잡고 있는 발키리가 최근에 사 연속, 어, 사, 아, 사 연속 아니죠. 이제 뭐 칠월 달에 한번 삼 착을 차지했는데 코차이였습니다. 코차이 삼 착이었고요. 그 전까지 이제 입상 이 연속 입상해냈고, 그리고 또 직전 경주 입상을 해냈습니다. 가파른 상승세를 타고 있는 거죠. 지금 사 군에 올라와서도 이 마필 사 군에서도 기세가 꺾이지 않고 흐름이 점점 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도 강력한 입상권 전력으로 손색이 없는데, 아, 이번에는 임자를 좀 만났다. 저는 개인적으로 발키리가, 어, 임자를 만났다 이렇게 판단됩니다. 만만치 않은 흐름을 맞이했어요. 자, 그게 먼저, 어, 소나타존. 최근에 이 소나타존이야말로 기세가 워낙 가파릅니다. 어, 연속 입상 행진을 이어나가고 있어요. 요 마필이야말로 사 연속 입상이에요. 사 연속 입상. 어, 삼 연속 준우승을 하다가 직전 경주는 우승까지 끌어내면서, 어, 소나타존의 기세. 요 마필이 대단한 거는 이 선행이나 선입으로 이렇게 연승가도를 달리기는 쉽습니다. 근데 추입으로 올라와가지고 선입이나 추입으로 이렇게 연속 입상 행진을 하기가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그럼 그만큼 이 소나타존의 최근 기량은 상당히 안정적이다라는 그런 판단입니다. 요 마필 기대감 좀 높여보고요. 자, 이 캐피털 강자도 이제 연속 입상을 해내면서 상승세를 타고 있는데 승군전 맞아서 상대가 만만치는 않습니다만 캐피털 강자의 걸음도 점점 좋아지고 있고 부담 중량도 적절하기 때문에 무시할 수 없습니다. 자, 팔 번 끝판 부스터 재밌죠. 최영경 기수가 직전 경주 어설픈 말머리에도 불구하고 요 마필 가지고 우승을 끌어냈는데 경주 내용이 상당히 좋아요.
승군전입니다만 뭐 직전만큼만 뛰면 요번 경주 되거든요. 직전만큼만 뛰면. 그렇기 때문에 요번 경주 삼 번, 육 번, 칠 번, 팔 번 요 사두, 사파전구도 치열한 그러한 양상이 예상되는 가운데 어, 인기몰 보렐, 발키리를, 보렐리 기수의 발키리를 방어권으로 본전만 싹 받쳐놓고 나머지 삼두를 한번 엮어보는 그런 전략, 어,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재밌지 않나라는 판단입니다. 물론 뭐 발키리를 아예 빼고 가기는 좀 불안한 그런 경주 편성이에요. 출발지도 제일 유리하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뭐 방어권으로 좀 형성할 필요는 있습니다. 하지만 육 번 소나타존, 어, 그리고 뭐 칠 번 캐피털 강자, 어, 팔 번 끝판 부스터, 요 마필들이 어, 기대치가 높은 발걸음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발키리를 한번 꺾어버릴 수 있는 어, 그러한 여건이 되겠다. 어, 발키리를 누를 수 있는 마필들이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재밌는 흐름이 될 것 같아요. 팔 경주 현장에서 조금 더 축소하고 압축해 보겠습니다. 금요 구경주입니다. 자, 국내산 삼 등급 천사백 미터 열두 개 마필이 출전합니다. 관리마 승부처입니다. 구경주 승부처입니다. 승부처 강축의 꼬리찾기예요. 강축의 꼬리찾기. 팔 번 스텔스 믿고 가야 할 축입니다. 어, 스텔스가 이제 농림축산부 장관배, 코리안 더비, 케이알에이컵 최근 삼 연속 이제 대상 경주만 뛰었던 마필입니다. 뭐 물론 뭐 크게 성과를 끌어내진 못했습니다만 그래도 뭐 삼 위, 삼 위, 오 위 계속해서 이제 강자들 틈바구니에서 이렇게 순위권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어, 스텔스의 어떤 탄탄한 기본기, 능력을 어, 보여주는 어, 그러한 어, 결과가 되겠죠. 일반 경주에서는 왕노릇 가능합니다. 자, 남은 한 자리 어, 칠 번 유성 타이거가 어느 정도 많은 인기를 모으겠습니다만 어, 노림수를 가지고 있는 마필, 승부 타이밍을 맞이한 마필 이번 경주 출전합니다. 그런 만큼 이번 경주 스텔스의 승부 타이밍을 맞이한 관리마를 붙여서 깔끔하게 어, 구경주를 한번 승부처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꽃배당, 중배당까지 가능합니다. 자, 환수를 노리고 들어가는 구경주 승부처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주 칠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가 제주 메인입니다. 제주 메인 승부처. 어, 일단 관리마방에 마필이 나옵니다만 이번 경주 입상권하고는 어, 관계가 없다라는 말씀을 미리 드립니다. 어, 일단은 뭐 입상권하고는 어, 조금 거리가 먼 마필이고요. 자, 이 관리마방의 마필이 출전함으로 인해서 일단은 여타 가지치기 정보 내용이 상당히, 정보 입수가 상당히 좋은 아, 그러한 편성이고, 여기에 또 꺾어버릴 수 있는 어, 배당판을 주도할 마필 가운데 꺾어버릴 수 있는 마필이 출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환수가 보장이 되죠. 인기만 잘라내고 또 관리마방의 마필을 통해서 엮어서 어, 정보 입수하고 좋은 내용으로 때려들을 수 있는 제주 메인 승부처, 바로 제주 칠 경주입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요 부산 십 경주입니다. 마무리 승부처입니다. 혼합 삼 군 천사백 미터 모두 십사 두의 마필이 출전합니다. 마무리 승부처, 마무리 승부처입니다. 자, 이번 경주도 강력한 우승 후보가 버티고 있습니다. 일 번 라이징 챔프, 라이징 챔프. 지난번에 요 마필이 이제 출전했을 때 물론 뭐 인기를 많이 모았습니다만 이 마필은 급이 다르다. 여기서 놀 마필이 아니다라는 그런 강력한 어 제가 메시지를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그 정도로 라이징 챔프의 어떤 잠재력은 어 아주 월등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요번 경주 천사백으로 거리가 는 가운데 상대 마필들의 전력이 만만치 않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이징 챔프는 인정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남은 한 자리가 관건인데요. 남은 한 자리 역시 승부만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 십 경주를 마무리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어, 화끈하게 한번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관리마 내용 좋은 마필이 있습니다. 그런 만큼 자, 이번 십 경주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요 십일 경주입니다. 일 등급 이천 미터 레이스 모두 열두 개 마필이 출전합니다. 자, 금요 부산 마지막 경주 일 등급 경주 강력한 우승 후보, 최근 기세가 워낙 좋은 이번 동방대로 동방대로 동방대로가 출전합니다. 어, 최근 뭐 이 연속 입상입니다. 어, 준우승입니다만 일 등급에 올라와서도 연속 입상 행진이 꺾이지 않고 있어요. 그 정도로 상승세가 가파릅니다. 코리아컵 출전까지 고려를 했을 정도예요. 마방에서. 근데 뭐 코리아컵이야 워낙에 발빠른 마필들 또 단거리 레이스이기 때문에 어, 동방대로는 그냥 일반 경주로 유턴해서 일반 경주에서 어, 상승세의 분위기를 이어가고 상금을 벌기 위해서 일반 경주로 유턴을 했습니다. 자, 동방대로를 믿고 들어가는 승부, 어, 마지막 경주입니다. 자, 일 번 영천에이스가 직전 경주 입상을 하면서 어, 역시 다시 한번 상승세 오름세를 타는 그런 모습이에요. 출전 주기를 조금 길게 가져가고 있습니다만 뭐 현재 컨디션은 아무런 문제 없다라고 확인되고 있고요. 삼 번 청춘불패가 이번 경주 배당을 한번 안겨줄 수 있는 마필입니다. 청춘불패의 컨디션도 어, 지난번 경주는 이제 재검을 받고 출전하면서 컨디션 조절이 제대로 되지 않았다면은 이번에는 확연하게 상태 올라오고 특히 투지가 살아났습니다. 제대로 살아났기 때문에 투지 살아난 청춘불패 조심해야죠. 사 번 챔프라인은 뭐 인기를 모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 지난번에 워낙 여유있게 후창마를 제압하고 지금 승군전을 맞이하는 마필이기 때문에 챔프라인은 기본적으로 이제 인기를 모을 인기 마필이고요. 자, 해바 암말, 최강 암말 가운데 한던데, 자, 해바의 능력이 미즈마고보다 분명히 앞서는 것은 사실입니다. 암말의 어떤 능력 사이즈를 비교했을 때. 그러나 해바 오십팔이고 미즈마고가 오십삼 점 오라면은 저는 이 정도 부담 중량 차이라면 미즈마고가 해바에게 충분히 일격을 가할 수 있다는 판단이에요. 오십팔의 해바는 오십삼 점 오의 미즈마고가 이길 수 있다라는 판단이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해바는 삭제를 한번 하겠습니다. 자, 결국 이번 경주는 동방대로를 인정하는 가운데 후차권에서 뭐 일 번, 삼 번, 사 번, 구 번 요 정도 선에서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요. 상승세의 챔프라인과, 아, 상승세의 챔프라인과 그리고 훈련 시에 투지가 확연하게 살아난 청춘불패 쪽으로 조금 더 공략의 방향을 한번, 어, 잡아보는 게 좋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현장까지 내용 확인하고, 어, 조금 더 압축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부산 열한 개 경주와 제주 승부처까지 전해드렸습니다. 어, 일단은 뭐 남아있는 시간이 이제 많이 있기 때문에 내용을 좀 더 확보하고 연구해가지고 금요경마 반드시 이길 수 있는, 아, 그런 내용을 들고 전략을 들고 현장에서 시청자 여러분들, 팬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물러갑니다.